갤럭시 Z 폴드 투 언팩 행사 정리합니다. 갤럭시 Z 폴드 투 공개되었습니다. 밤 열한 시부터 시작된 행사는 삼십 분 만에 다 끝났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변한 폴드 시리즈를 선보였습니다. 겉모양에서 변한 건 외부 디스플레이와 카메라 정도지만 열어보면 노치가 사라졌고 내부에 punch hole 카메라가 있으며 FreeStop 힌지를 적용해 더 많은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부럽게도 유명 유튜버들은 이미 사용해보고 리뷰를 만들었군요. 저는 안 만져보고 이야기 털어봅니다. 가장 눈에 띄는 디스플레이 스펙에 대해 이야기해봅니다. 내부의 대화면은 칠 점 육 인치, 거의 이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화면 크기이고 이천이백팔 곱하기 천칠백육십팔 픽셀 Infinity O Flex 디스플레이며 삼백칠십이 피피아이 Dynamic AMOLED 투 엑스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최소 십일 헤르츠에서 최대 백이십 헤르츠까지 최적화된 화면을 보여주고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를 지원하며 PenTile sub pixel 방식의 디스플레이입니다. 외부 디스플레이는 육 점 이삼 인치 이십오 점 구 비율에 이천삼백이십육 곱하기 팔백사십 픽셀이며 슈퍼 아몰레드 삼백팔십칠 피피아이 Infinity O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고 최대 주사율 육십 헤르츠고 sub pixel 방식의 디스플레이네요. Infinity O 디스플레이의 카메라는 천만 화소 카메라가 안쪽과 바깥쪽에 달려있고 오아이에스의 경우 망원과 표준에만 적용되어 있고 Super Speed dual pixel 방식으로 초점을 개빠르게 맞춰주는 기능은 표준 한정입니다. 색상은 Mystic Bronze와 Mystic Black이 있고 자급제 구매에 한해 힌지의 색상을 Platinum Silver, Rich Gold, Ruby Red, Sapphire Blue 이렇게 네 가지로 커스터마이징 가능합니다. FreeStop 힌지로 유틸리티성을 극대화시켰네요. 삼분할 멀티태스킹 가능하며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협업으로 소프트웨어 사용에 대한 효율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마소 관련 소프트웨어 쓰기 무지 편해진 걸로 보이고 영상 보며 지도 보며 메모하는 등의 활동이 가능해 보입니다. 가격은 기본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 이백사십만 원에서 이천 원 빠진 금액이고 톰 브라운 에디션은 사백만 원에서 사만 원 빠진 금액입니다. 한 가지 미심쩍은 건 출시일인데 언팩 행사에서는 오늘 바로 사전 예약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공개된 기사에는 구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사전 예약이며 출시는 구월 십팔일로 표기되네요. 톰 브라운 에디션은 칠일부터 사전 판매입니다. 네, 판매라고 써있습니다. 사전 예약으로 보이네요. 언팩 행사에서는 오천 대 한정이랬는데 아닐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사기친 게 뭐 어디 한두 번이었어야지. 결론입니다. 삼성은 역대급 폴더블 폰을 만들었습니다. 외부 디스플레이에서부터 힌지까지 카메라와 방수 안 되는 거 빼고는 모두 역대급이죠. 심지어는 가격까지도요. 톰 브라운 에디션을 일시불 현찰로 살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만 머리에 가득한 언팩이었습니다. 기대됩니다. 가지고 싶습니다. 그만큼 탐나게 잘 빠졌네요. 끝! 정곰 채널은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